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에이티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바로 여러분들 바로 제가 여- 찍을 영상이 이제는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부탁 하나만 드리려 하는데 그 부탁 들어 드릴 수 있겠어요? 그 부탁이 뭐냐면은 영상을 <clears throat> 찍을 영상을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. 찍을 영상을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있잖아요. 아이고 눈 간지러워. 근데 있잖아요. 근데 그냥 그냥 배틀그라운드 영상 찍어주세요. 아니 그냥 제 오인격 영상 그렇게 말고 제대로 중요하게 제 오인격에서 뭐 미션 같은 거 뭐 뭐 예를 들면은 배틀그라운드 뭐 뭐뭐를 해가지고 뭐를 뭐만 쓰고 일 등하기, 아니면은 제 오인격 뭐뭐뭐뭐 쓰기, 뭐 어쨌든 간에 뭐 그런 거. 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찍을 영상을 그 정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찍을 영상 좀 정해주세요. 그럼 안녕.